궁금했던 고대의 소소한 일상을 전합니다. 쿠픽의 김소연입니다.
이 영상은 고려대학교 TV방송국 KTN과 고대신문이 함께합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일 년 학생회 선거를 앞두고 이 학년을 주축으로 구성되는 학생회 운영에 대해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인해 새내기 배움터, 엠티, 고연전, 대동제가 연달아 취소되자 이공학번이 직접적으로 행사를 경험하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실무진인 일구학번 또한 코로나십구가 없는 상황에서 학생회를 운영하지 못해 경험의 공백이 클 것이라는 예측입니다. 용기 있게 학생회장으로 출마한 이공학번이 존재하지만 이들 역시 경험 미숙으로 처음 겪는 행사의 운영이 어려울 수 있다는 우려의 의견을 함께 내비쳤습니다. 또한 각과의 고유한 행사들이 진행되지 못해 개별 학생회만의 문화 및 정체성이 사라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학생회 존립 문제가 대두되는 가운데 경험의 격차를 해소하고자 온라인을 통해 소통하고 있으며 학생회의 주도하에 이공학번이 직접 온라인으로 행사를 기획하는 등 이공학번의 이십일 년도 실무를 위해 많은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소통에 더욱 힘쓰며 대화와 협업하는 과정에 대한 당부의 말을 전하는 선배들의 충고 속에서 내년 학생회가 언택트를 기반으로 운영되더라도 학생 자치의 가치를 지켜나가며 학생회의 책임감 있고 원활한 운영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이 학기 중간고사가 시월 이십일부터 십일월 이일까지 이 주간에 걸쳐 이루어짐에 따라 많은 학생들이 시험과 강의를 병행해야 하는 부담감을 받게 됐습니다. 교내 학생들은 이에 대해 무려 삼 주짜리 시험 기간에 막막하고 정서적, 체력적으로 많이 지친다며 피로감을 호소했습니다. 제각기 흘러가는 강의 일정에 혼란을 느껴 수업을 놓치는 경우도 다수 있었으며 온라인 강의를 듣고 바로 대면 시험에 응시해야 하거나 시험 기간과 강의 시간이 겹치는 불상사도 발생했습니다. 이에 대해 일부 강의에서는 시험 기간 중 진행된 실시간 수업을 녹화본으로 제공하는 등 출석 체크를 유연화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전례 없는 상황인 만큼 학생들이 겪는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학교 측이 선제적으로 대응할 필요성이 더욱더 강조되는 시점으로 보입니다. 기말고사 시기에는 지금의 상황을 극복하여 조금 더 유연한 대처가 이루어지길 기대해봅니다. 코로나 극복 고대사랑기금 캠페인이 약 정액 기준 십일억 구천백오십이만 팔천오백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는 본교 대외협력처와 교우회가 추진한 모금 캠페인으로 시작 이후 삼 개월 만에 목표액 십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이번 모금 캠페인에는 총 천오십 명의 본교 구성원이 참여했는데 그중 육백칠십사 명의 교우들이 모금에 참여했습니다. 현금 기부액 팔억 원은 장학금으로 칠억 원, 디지털 교육 인프라 구축기금으로 일억 원이 배정될 예정입니다. 대외협력처장은 이에 대해 고려대학교 내 모든 구성이 소중하게 모은 정성이 학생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신중하게 사용하겠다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 쿠픽 유익하셨나요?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알찬 소식으로 돌아올게요. 쿠픽!